여기가 세종시 금강 일 교입니다. 저쪽이 금강 하구 쪽이고요. 오늘 그쪽으로 자전거를, 자전거 라이딩을 할 겁니다. 구독 안 누르신 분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이 위쪽이, 위쪽으로 차가 지나가고요. 건너가면은, 어, 터미널이 있습니다. 세종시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요. 아, 물은 거의 한, 좀 맑은 편이네요. 이쪽이 금강 하류 쪽입니다. 공주보, 백제보 가는 방향이고요. 아, 이 다리 길이가 엄청나네요. 길이가. <clears throat>